인터넷을 보면 신조어들이 참 많죠. 많이 들어본 단어들도 있고 외계어처럼 느껴지는 단어들도 있을 텐데요. 새로 덕질을 시작한 사람이라면 익숙하지 않은 덕질 용어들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덕통사고, 덕후 플러스 교통사고로 뜻밖의 계기로 덕후가 됨을 이르는 말. 입덕, 덕질을 시작함. 최애, 최고로 애정하는. 머글, 덕후가 아닌 일반인으로 해리포터에서 유래한 단어. 팬아저, 팬이 아닌데 저장하는 짤들. 취켓팅, 취소표 티켓팅. 이선좌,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 포도알, 티켓 예매 사이트에서 예매 가능한 좌석 색상. 예대, 티켓 예매 실패 시 원하는 좌석에 예매 대기를 걸어두는 것. 홈마, 홈페이지 마스터, 스타들의 사진을 찍어 홈페이지에 올리는 사람. 스밍, 음원 사이트에서 덕질하는 아이돌 노래를 반복 재생하는 것. 총공, 아이돌의 활동에 팬덤이 지원을 집중적으로 함.